샬롬, 주님의 은총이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제목으로 말씀백신을 전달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시편 31편 21절로 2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다윗은 성경 전체에서 찬양을 가장 많이 사랑하며 불렀던 사람입니다. 다윗의 찬양 동기는 하나님의 사랑에 있습니다. 찬송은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여 부르는 사랑의 화답입니다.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드리는 성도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기쁨을 누리는 자만이 찬송을 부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종종 불신앙적인 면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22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다윗 역시 극심한 고난으로 인하여 일시적이나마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상실했던 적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누굽니까? 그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가장 강하게 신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다윗조차도 이렇게 자신의 신앙적 치부가 있었다는 것을 성경에 기록한 이유는 그의 고백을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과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24절을 보면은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로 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시를 마무리하면서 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강하고 담대하라고 외쳤을까요? 그것은 성도들이 강하고 담대하지 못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자기 자신이 경험을 통하여 체득한 것을 다윗이 고백했듯이 우리 역시 우리가 경험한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를 사랑해야 합니다. 또한 여호와를 바라며 세상에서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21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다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십니다. 그 강한 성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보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만을 사랑할 수 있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이시며 구원자이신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생각과 기분과 감정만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진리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정돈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 전체가 주님의 은혜이오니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함으로 하루의 문을 여시고 잠들기 전에 기도함으로 하루의 문을 닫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없으니 더욱더 깊은 기도를 드리게 하옵소서. 기도를 통하여 체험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